안녕하세요. 2학년 A반 최정훈의 총의치 기공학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총의치 제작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총의치 제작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1단계는 왁스를 이용해서 납의치를 제작을 하게 되고요. 2단계는 그 왁스를 수지의치로 바꾸는 수지의치가 되겠습니다. 총의치 제작 과정에 대한 내용인데요. 치료실과 기공실에서 하는 내용이 나열되어 있죠. 환자는 총의치를 제작하기 위해서 5번의 내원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총의치 제작 과정에 대한 설명이고요. 첫 번째로 환자가 내원하게 되면 의사가 환자의 구강내를 정밀하게 검사를 합니다. 네, 검사가 끝나게 되면 이제 예비 인상을 기성 트레이로 채득을 합니다. 예비 인상이지만 잘 채득하여야 되겠죠. 이를 토대로 예비 모형 및 개인 트레이를 제작하는데요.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상악은 손잡이 부분을 45도로, 하악은 90도로 설치해줘서 빼고 끼기 쉽게 잘 손잡이를 부착을 해주게 됩니다. 개인 트레이의 목적은 환자 개개인마다 구강 내 조직 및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보다 정확하게 재현해줌으로써 만족할 만한 총의치를 얻을 수 있겠죠. 네, 개인 트레이의 변연 형성해주는 모습입니다. 네, 이를 토대로 무치악 기능 인상을 하게 되고요. 환자 구강 내에서 인상체를 얻어냈습니다.
이 인상체를 가지고 작업 모형을 만드는데요. 작업 모형은 최종 보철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모형이 되겠죠. 네, 다음은 후연 폐쇄인데요. 이는 총의치 특성상 이제 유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제 유지를 해결해 주기 위함이 되겠습니다. 파라핀 왁스 등을 이용해서 기초상을 제작해 줍니다. 그 후에 교합제를 부착해 주는데요. 이를 토대로 환자의 구강 정보를 midline 등으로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교합제는 환자 구강 내 부착해서 교합을 체크하고
나 걷고 있는데.
환자 구강 내에서 교합제를 부착하여서 교합을 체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교합 체득한 교합제를 마운팅한 모습입니다.
어떻게 해야 털이 없어질까?
네. 그 다음은 인공치 배열이 되겠는데요.
양이야,
인공치는 시중에 나와 있는 각 회사들의 제품이 많이 있는데요. 그 제품 중에서 가장 유사한 목적에 맞는 인공치를 잘 선택해 줘야겠죠.
때문에 이 털을 어떻게 하면 이 털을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이 녀석아. 이 털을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그리고 나서 인공치 배열을 해주게 됩니다. 인공치 배열은 midline을 중점으로 중절치부터 배열을 해주면 되고요. 네, 인공치 배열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인공치 배열이 완성되었고요. 그 후에 치은 형성 및 의치상을 조각해주게 됩니다.
이거 어떻게 깔아야 되니,
나비치를 구강 내에 시적을 하는데요. 이때 이제 교합도 체크하고 환자가 불편한 건 없는지 최종 점검을 하게 됩니다. 환자 구강 내에 시적을 하고 나서 이제 문제가 없다면 이제 교합기에서 나비치 모형을 분리하게 됩니다. 밑에 붙어있는 플레이트도 제거를 해줘야겠죠. 네, remounting plate에서 모형을 분리합니다. 네, 수지의치 제작 과정을 위한 매몰 준비가 되겠는데요.
이게 다 네 거야, 엄마.
매몰 준비가 끝나게 되면은 나비치 모형을 물에 어느 정도 담궈 줍니다. 네, 함 내면에 바셀린을 도포하는데요. 바셀린을 도포하는 이유로는 함 분리 시에 모형이 잘 분리되게 하기 위함이 되겠고요. 아무래도 크랙과 파절 방지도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네, 1차 매몰을 하는 모습인데요. 일단 매몰재를 undercut이 잘 생기지 않게 잘 주입을 해야 되겠고요. 인공치아나 잇몸 부분에도 석고가 묻지 않게 청결하게 잘 닦아줘야 되겠습니다. 1차 매몰재 석고가 어느 정도 경화가 되면 이제 다시 석고 분리제를 도포하고요. 2차 매몰을 할 준비를 여기서 완료가 됩니다.
2차 매몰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치은과 치아 사이 거기 부분에 섬세하게 우선 주입을 시켜줘서 기포가 생기지 않게 하는 모습이고요. 이제 손으로 문질러줘서 embrasure 부분에 기포가 생기지 않게 석고가 잘 주입되게 잘 문질러 줘야겠죠. 그리고 네 번째 사진을 보게 되면은 다 덮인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절단면과 교합면을 손으로 한번 훑어주는 그런 사진이 있습니다. 이것은 3차 매몰은 경석고로 하게 되는데 인공치아 부분이 경석고에 붙어내게 하기 위함이 되겠습니다. 이로써 2차 매몰을 마무리 짓고요. 경석고로 3차 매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차 매몰은 함을 닦고 난 후에는 과잉된 경석고가 흘러나오게 되는데요. 그 흘러나온 경석고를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매몰할 때 주의사항은 상함과 하함 구분을 정확하게 해야 되겠고요. 함마다 이제 일렬번호가 있는데 그것도 하나의 세트인지 다 확인해보고 정확한 함을 이용해서 상함, 하함 잘 구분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이로써 3차 매몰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제 왁스를 제거를 해주게 되고요.
너무 얹었어. 네네.
왁스를 제거해준 후에는 냉각을 시켜줍니다.
야마, 야마, 야마. 이거 형하고 오빠가 한 거야.
그리고 난 후에는 레진 분리제를 도포해주는데요. 레진 분리제를 도포해주는 이유는 레진이 잘 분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겠죠.
네, 의치상 레진을 혼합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레진을 어느 정도 혼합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3대1이다, 2대1이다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한데 정확한 것은 이제 각 제조사마다 주어진 일정한 혼수비를 보고 레진을 혼합하는 게 가장 정확하고요. 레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주물러 주어서 3단계인 병상 단계까지 기다려 주었다가 병상 단계가 되면 레진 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의치상에 레진 전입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입을 하고 함을 닫아줍니다. 네, 레진 전입 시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3단계로 나눠지는데 3단계로 나눠지는 이유는 한 번에 힘을 가하기보다 서서히 압력을 가해줘서 점점 더 압력을 높여서 구석구석 서서히 천천히 레진이 빠지게 레진을 주입하고 흘러나온 레진을 제거해주면 되겠습니다. 레진 전입 후에 가행된 레진을 제거를 하는데요. 레진 제거가 끝나고 난 후에는 클램프에 장착을 해주게 됩니다. 클램프에 장착을 하는 이유는 안에 있는 매몰재와 레진들이 팽창이 될 수 있는 것을 잡아주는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 후엔 레진 중합을 시켜주게 되는데요. 이제 완성 후에 함 분리를 시켜주게 됩니다. 함 분리 시에도 파절이 되거나 크랙 현상이 생기지 않게 조심해야겠죠.
네, 함 분리 후에 이제 남아있는 매물재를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진짜 잘 뛰네. 애들 잘 뛰어.
이때도 인공치아 부분이나
아, 선수 아들들이 잘 뛰네. 운동신경이 있네.
손상이 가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죠.
아들들이. 원하시는 그림을 뛸 생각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안 좋아하는 안 좋아하는 없어. 아, 전 지금이 좋아서.
네, 그리고 나서 교합기에 재부착을 해주게 됩니다.
저는 얘가 궁금한 게 이세들의 축구 대결이 좀 궁금해요. 아, 이세들. 얼마나 정확성이 있나? 그럼 애들 여기다 놓아버릴까요? 둘이서 1대1 하라고?
교합을 체크하게 되고요.
잠깐만. 잠깐 기다리고.
이를 토대로
정학생
선택 삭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른 번외 경기를 한번 살짝 들어가 보죠. 민율이부터. 민율이부터 슈팅 한번 해볼까?
자, 저기서. 자, 민율이, 뒤로, 저도 뒤로 가.
자, 여기 자, 골대 안에다가 민율아 골대 안으로만 넣는 거야.
오케이. 자, 들어와서, 자, 볼게.
아니, 자, 긴장되지.
의치상에서 모형을 제거하게 되고요.
양쪽 맞춘 다음에
지금은 보시면 표면이 많이 거칠고 많이 매물재라든지 이물질이 묻어있게 됩니다. 이제 이것들을 다음 단계에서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게 되는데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역시 공부 열심히 해.
찬영이 공부 열심히 해.
찬영이. 찬영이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진짜.
의치상에서 다듬질을 해주게 됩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이제 각종 연마 다듬질 할 수 있는
야, 뛰어다 지치겠다.
기구가 나옵니다. 각종 목적에 잘 맞게 사용을 해야 되겠고요. 지금 쓰시는 연마 기구는 많이 두껍기 때문에 이제 뭐 인공치나 의치상 부분에 손상이 가지 않게, 크랙 현상이 생기지 않게 조심해서 주의를 기울여서 작업을 해줘야겠죠.
아, 요거.
너다 꼬리 시키는 거 알았어? 하나 실수하는데 하필 그거 알았어?
뭐 아들 호빵을 하고 그래. 근데 이거 아빠들은 사실은 국가대표 아빠들은 좀 자존심이 걸려.
그리고 나서 이제 광택 내는 작업이라든지 나머지 작업을 해주게 됩니다. 이제 미관적으로도 기능적으로도 기능을 회복시켜 주기 위함이겠죠.
오, 역시 축구 선수 아들. 오.
자, 성공.
불면.
자, 두 번째.
네, 의치 연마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잘 됐죠? 최종 수지 의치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보시면 가동 부위와 여러가지 고려 사항을
예림이 안 잘하네.
다 잘 감안해서 잘 만들었고요.
얘는 송정국 아들이고. 오, 잘한다, 야.
그것은 이제 물에 넣어서 보관을 하게 됩니다. 물에 넣은 상태로 이제 진료실로 보내지게 되고요. 환자가 내원해서 구강 내 장착을 하였습니다. 아주 만족한 표정이죠. 네, 아주 잘 만들어진 총의치가 제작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2학년 A반 최정훈의 첫 번째 총의치 기공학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오, 잘하는데?
감사합니다.